이날 컨디션? 아, 진짜 최악이었어요. 여행 중이라서 식단도 안 지켰고 운동도 일주일 넘게 쉬었고 심지어 일주일 동안 여행하면서 맥주도 맨날 먹고 술도 먹고, 근데 그 상태로 하이록스에 나갔습니다. 아, 다리에서는 계속 쥐가 났고 버피 할 때는 그냥 완전히 멘탈이 나가버렸어요. 일단 뭐 처음에 sled 들어갔을 때부터 그냥 포기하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했습니다. 근데 결국 끝까지 했죠. 완주했습니다. 이유요? 그냥 이유는 하나였던 것 같아요. 하이록스 진짜 궁금했습니다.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사실 이번 유럽 여행은 그냥 여행이었죠. 어, 그냥 무작정 비행기표 끊고 유럽 여행 일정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자, 저는 <laughs> 네덜란드 로테르담에 왔습니다. 왜 왔냐? 하이록스를 나가는데 사실 하이록스를 나가러 네덜란드까지 온 건 아니고 유럽 여행을 제가 이번 겨울방학에 약 이 주 반 정도, 이 주 정도 어, 유럽 여행을 하는데 마침 또 서유럽 쪽에서 이 제 여행 일정에 맞게 하이록스가 열리는 거를 제가 확인을 하고 하루 정도는 한번 여기에다가 투자를 해보자. 어, 약간 어, 유럽이 그래도 하이록스의 원조니까 약간 여기에서 한번 경기를 뛰어보고 싶은 것도 있었고 좀 재밌을 것 같아서, 그리고 약간 제가 지금 월드 챔피언십을 준비하면서 약간 지금 목표라든지 좀 그런 게 해이해져서 좀 다시 좀 기강을 잡고자 왔습니다. 자, 여기는 로테르담 아호이라는 건물이고 로테르담 중심부에서는 좀 먼데 제가, 제가 그동안 벨기에, 어, 브뤼셀, 브뤼헤, 그리고 암스테르담, 그리고 로테르담까지 지금 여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로테르담에서 여행 구경을 다 했고 이제 오늘까지 로테르담 여기 경기를 하고 내일은 파리 그리고 런던 이렇게 여행을 하러 떠납니다. 그래서 아, 오늘 사실 제대로 준비를 못했어요. 와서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일주일 동안 제가 운동을 안 하다가 어제 잠깐 했거든요. 근데 와, 몸이 완전히, 제가 여기 와서 여행하느라 막 맥주도 마시고 감튀, 와플 이런 것만 먹었더니 몸이 좀 녹아버렸습니다. 대회 하루 전날 아, 이거 진짜 뭔가 몸이 좀 무거워지는 것 같고 그래서 아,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호텔 헬스장을 가서 조깅을 좀 했는데 와, 뭐 그냥 심박수가 미친 듯이 오르더라고요. 그때 느꼈죠. 아, 내 몸이 뭔가 좀 잘못됐다. 항상 하이록스 경기장 갈 때는 뭔가 그 하루를 하이록스 경기장에서 보낸다는 느낌으로 좀 긴장감을 가지고 갔던 것 같은데 그냥 막 긴장감 없이 놀다가 막상 딱 경기장 가려니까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리고 딱 경기장을 갔는데 어, 일단 정말 컸어요. 일단 뭐 컨벤시아 센터, 뭐 송도에서 했을 때도 홍콩에서 했을 때도 경기장이 정말 컸는데 로테르담 경기장은 훨씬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갔는데 동양인이라고는 저랑 여자친구 그냥 딱 이렇게 둘밖에 없더라고요. 자, 입구에 들어섰습니다.
지금까지 봤을 때는 아, 한국인은커녕 아시아인도 단 한 명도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걸 원했어요. 자, 여기 하이록스 경기장을 한번 둘러봤는데 엄청나게 큽니다. 이제 슬슬 준비를 할 건데, 자, 저의 준비 루틴. 비타민은 어, 원래는 제가 따로 먹는데 여행 때문에 이거를 또 혁준이 형이, 양고집 유튜브 하시는 우리 혁준, 혁준 형님이 선물해 주셨습니다. 잘하고 오라고. 그래서 이걸 아침에 방금 오면서 하나 먹었고요. 그리고 하기 전에 몸 풀면서 아미노바이탈 하나 먹을 거고, 그 다음에 어, 이건 또 민열이 형이 제 또 고향 선배가 또 이것도 하나 선물로 주셨습니다. 제가 운동 많이 하니까. 근데 이게 또 카페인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하나 가지고 왔고, 얘 엔업, 엔업이 확실히 좀 묽어서 중간에 먹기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왔고, 경기 전에는 역시 잠배기, 카페인이 이렇게 많이 든 게 잘 없습니다. 이렇게 먹고 준비할 거고, 떨립니다. 다리를 떠는 게 아니라 떨려서 그래요. 아, 이제 슬슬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워밍업을 하는데 sled push를 제가 그래도 한참 안 밀어봤으니까 감 좀 잡고 무게감을 좀 잡을 겸 딱 밀어봤는데, 아, 그때 느꼈습니다. 아, 이거 오늘 레이스 좀 쉽지 않겠다. 그냥 딱 그 잠깐 밀려고 하는데 너무 무거웠어요. 아예 꿈쩍도 안 하는 느낌이 들어서 아, 이거 이러다 여기서 힘 다 빼겠는데 싶어가지고 그냥 바로 내려놓고 다른 걸로 넘어갔습니다. 잠배기 에너지. 경기 전엔 항상 잠배기 에너지, 잠배기 에너지 연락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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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배기 에너지.
맛있어? 맛있어?
맛없어. 어. 자, 이제 경기장으로 가시죠. 그리고 스타트 터널 들어갔을 때가 원래 제일 떨리거든요. 제가 매번 하이록스 할 때마다 스타트 터널에서 심박수가 막 높아지는데, 아, 이번엔 유독 더 떨렸던 것 같아요. 뭐 홍콩이나 한국에서 했을 때나 홍콩에서 했을 때는 다들 동양인들이 많고 하니까 다 비슷비슷하고 어, 나 정도면 나쁘지 않지 이런 생각이 좀 있었는데, 제가 제일 앞에 서 있었는데 제 옆에 그냥 키 큰 외국인들이 이렇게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괜히 가운데서 살짝 위축되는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아, 좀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할 때부터 아, 뭔가 다르다, 다르다는 걸 느꼈죠. 인천에서 스타트할 때도 홍콩에서 스타트할 때도 항상 빵 하고 치고 나가면 제가 매일 제일 앞에서 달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한 바퀴 첫 번째 랩을 뛰고 ski erg로 들어가면 제가 거의 일 등, 뭐 sled까지도 제가 일 등 막 이랬었는데 어, 시작하자마자 외국인들이 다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얘네 뭐 내가 잡을 수 있겠지? 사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막상 뛰다 보니까 점점 벌어지는 거예요. 스키 머신은 나보다 늦게 들어온 사람이 나보다 훨씬 빨리 나가고 sled를 그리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진짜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원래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안 쉬고 쭉 가는데 한 세 걸음 갔나? 아예 그냥 다리가 잠겨서 움직이질 않았습니다. 건너편에서 이제 여자친구가 응원을 하면서 아, 빨리 오라고 손짓을 하고 응원을 해주는데
못 보겠어. 아, 올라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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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잘하네, 잘하네. 화이팅.
와, 진짜 sled가 이렇게 무거웠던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sled를 이백 킬로그램를 미는데 뭐 제가 이백 보통 십 킬로그램로 연습을 하고 이백삼십 킬로그램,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도 연습을 하는데 와, 이백 킬로그램의 sled가 이렇게 무거웠던 적은 오늘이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 sled push에서 이미 체력은 그냥 뭐 다 쓴 것 같고 또 뛰고 다시 sled pull 들어왔는데 sled pull은 더 무겁더라고요. 혼자서 뭐 당기다가 넘어지고 뭐 진짜 조금씩 조금씩 끊어가고 다리가 전혀 안 움직이더라고요.
아이고, 힘들어. 화이팅! 아이고야. 잘한다!
화이팅!
너무 힘들었습니다. 좌절감이 장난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버피, 여기서 진짜 멘탈이 나가버렸습니다. 제 하이록스 로테르담 출전기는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